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딸 서넹이와 함께한 럭키블럭 레이스를 할 거예요. 그죠?
누구세요?
내 딸 서넹이잖아.
누구세요?
서넹아 뭐해?
아닌데요. 전 서넹인데요.
서넹아, 너 내 딸이야.
누구세요?
뭐야, 너 서넹아 왜 그러니?
누구세요? 전 악마인데요?
뭐야, 왜 난 천사 엄마잖아. 서넹아 기억 안 나니?
전 악마 서넹이에요.
어머, 얘 너 어떻게 된 거야? 얘 네 악마한테 잡혔나 보다. 어떻게 서넹아 너?
넌 죽었다. 너 이거 내가 이길 거야, 이거.
어머, 엄마한테 무슨 막말이니 그게?
누구세요?
얘 진짜 큰일 났어요. 여러분, 서넹이가 지금 악마한테 영혼을 팔렸어요.
빨리 시작하죠.
이거 읽어봐야 돼요. 스폰 포인트는 수시로 알아서 해라, 내 딸.
누구세요?
<laughs> 그리고 이 럭키블럭을 부수면 돼. camo 럭키블럭이야. 그 다음에 인벤 세이브 켜야 돼. 인벤 세이브 명령어를 알아올게. 인벤 세이브도 켰고요. 그 다음에 재밌게 플레이해주시고 즐거웠다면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마인크래프트 camo 럭키블럭 레이스 대결입니다. Made by 튜더님께서, 튜더님 제 유튜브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라고 합니다. 자, 여기 인벤 세이브 여기 다 돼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초록색으로 할 거예요. 내 딸 서넹인 노란색으로 가라.
나는 노랑. 난 노랑으로 갈 거다.
그래, 내려가라.
내려왔다.
오늘따라 서넹이가 이상하네. 자, 여기서 이제 이걸 밟아.
이렇게 아, 여기구만. 밟았다.
자, 그리고 알아서 스폰 포인트 하면 된다, 내 딸.
알았다.
자, 그럼 시작할까?
중간에 해도 되는가?
아무 때나 해라.
중간에 스폰 포인트 해도 되나?
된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하면 시작이다, 내 딸.
오케이. 계속 누군데 딸이라냐?
자, 하나. 내 딸이잖아, 너.
이런.
모르겠다. 오늘은 서넹이가 내 딸이 아닌가. 일단 시작한다. 야, 나부터 간다.
아, 나도 내가 1등 할 거야.
오! 내가 1등.
내가 1등 할 거야. 아싸, 아싸.
오, 아이 쓰레기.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오, 짱어 필요 없어. 아, 살려줘. 오, 살았어. 오, 내가 이길 것이다.
내가 이길 것이다.
내 딸을 돌려내야 돼. 내 딸이 악마한테 잡혔어.
여기 가고 싶구만.
오징어야.
입었다.
내 딸이 갑자기.
아! 아, 이거.
잘 가라. 아, 뭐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저 어떡해.
아!
가스트 4층 석탑이 됐잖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나 또, 오, 나 먼저 간다. 오, 오,
오! 나 짱 무서워.
꼈다!
짱 무서워.
꼈다! 아,
나는 다이아 옷을 입었다.
그래.
다이아 옷을 획득했다.
나는 아무것도 없다. 하지만 이 싸움은 내가 이길 거야.
아, 갇혀버렸다.
아이고, 야, 나는 꼈다!
갇혀버렸어.
난 꼈다. 난 꼈어. 어떡해.
아, 나 철창을 부숴야 돼.
TP.
이런.
Kill. Kill.
안 돼, 내가 끼다니.
피 채워!
야, 저거 어떡해. 저 ghast 좀 어떻게 치워봐.
못 치운다, 저거는!
빨리 치워. 니 악마잖아, 악마.
난 착한 악마다.
그딴 게 어딨냐. 넌 나 악마는 나쁘다. 오!
가스는 못 치운다고.
와, 나 죽었어 또. 아, 안 돼.
아, 철장 빨리 부숴야 돼. 아, 좀 나가자, 제발.
안 돼, 나 이거.
나 철장이 안 부서진다.
야!
아, 됐다. 나 하나만 더 부수면 돼.
나 빨리 가. 나 방금 럭키 포션을 봤어. 럭키 포션을 먹어야 돼. 안 돼! 비켜! ghast들아!
얘 큰일 났다. 블럭을 몇 개나 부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가지?
근데 블럭을 많이 부셔야 돼. 왜 안 부셔지는 건가, 이런.
피했다! 아!
이게 안 부셔지면 한번 죽어야겠구만. 이거 어쩔 수 없지.
길이 어디니? 어머, 어머, 어머!
와, ghast 지옥이다!
어머, 어머! 야, ghast 폭발!
ghast 파티다!
아!
ghast 파티다!
몬스터 꺼야 돼! 몬스터 꺼야 돼! 영! 아, 됐다.
나 진짜 잘한다. 나 다 피했어.
나는 아직도 멀었어. 너 왜 나만 버리고 가니? 따라 같이 가!
누구세요?
따라 같이 가자고!
피라미드 안에 있는 건 안 캐져서 어쩔 수가 없구만. 하하하. 내가 지금 가고 있다.
나도 가고 있다. 넌 죽었다.
이거 내가 이기겠는걸?
내 딸을 이거 어떻게든 고쳐내야겠어.
떨어졌어.
스폰 포인트 했다. 까먹고 있었다, 스폰 포인트를.
가스가 더 없어졌고, 아이, 저 있네, 가스. 그냥 뛰어가면 된다, 가스.
안다.
가스는 쉽지.
번개의 신 토르다. 아!
조금만 앞으로 가면 내가 1등이지. 이 바보 같은 미소.
뭐? 엄마한테 그딴 말 하지 말랬지? 넌 나쁜 기집애.
내가 이긴다, 이긴다.
미안한데. 아!
유후! 와, 또 ghast 파티!
아!
ghast가 두 번이나 나왔다!
안 돼, 나도 살려줘.
ghast가 두 번이나 나왔다!
ghast 좀 없애봐. Wither가 나왔다!
Wither 나왔다!
Wither다, Wither. 안 돼!
ghast가 두 번이나 Wither를 소환해낸다.
Difficulty!
난 진정한 악마지.
없앴다. Wither를 없앴다. 아, 마녀다!
난 진정한 악마다.
나는 거의 다 왔다. 내가 이길 거야.
나는 다이아셋이다.
내 딸을 지켜내야 돼.
간다, 간다, 간다. 제발 뛰어가. 1등 할 것이요. 내가 1등 할 것이요.
안 돼! 나 거의 다 왔다.
간다, 간다. 가는 중.
나 거의 다 왔다.
서넹 가는 중.
난 거의 다 왔다. 엄마는 다 왔다고. 역시 엄마야. 안 돼!
뒤를 돌아봐라. 내가 있다.
하늘에서 모르가 빵!
<laughs> 아, 안녕하신가. 거기 갇혀. 빨리.
안녕하신가?
피했어!
오!
아, 나까지 밀어버려, 날 밀어버리면 어떡하니?
난 안 밀쳐졌지? 우와! 나 지금 막 갇혔다.
아, 내 뒤로 길이 어디니?
어프!
아, 반대로 갈 길을 잃었어. 너 죽었니?
아! 물에 갇혔다!
좋아, 빨리 가자, 빨리. 어, 타이야? 오, 오.
이거 어떻게 캐나, 이거?
넌 못 캔다. 넌 죽어, 나한테.
Obsidian을 캐야 한다, obsidian을!
옵시디언만 캐면 끝나냐?
아, obsidian이 안 캐진다!
아, 좋아, 내가 빨리 간다.
나 죽겠다!
오, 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아! Obsidian! 엄마!
왜 딸?
갇혔어요, 엄마!
아이고, 어떡하니? 내 딸 살려줄까?
엄마 갇혔어요!
아유, 엄마가 갈게. 딸아, 기다려봐. 아이고, 우리 딸.
갇혔어요!
우리 딸 엄마 가고 있어. 좀만 기다려.
엄마 갇혔어요!
아이고, 우리 딸이 정신이 돌아왔나 보다.
엄마 갇혔어요!
아이고.
누구냐?
<laughs> 모르겠다. 나도 이제 나
누구냐, 너? 너 누군데 나한테 지금 딸이라 부르냐?
엄마 도착했다. <laughs> 빨리 오거라. 엄마.
너가 누군데 나한테 딸이라 부르느냐?
내 딸 서넹이다. 너는 나쁜 놈. 나의 딸의 영혼을 먹다니. 내가 꼭 복수해주겠어. 널 죽여서.
나를 다시 돌려놓으려면 주문을 걸어야 한다.
어떤 주문이지? 소리 지르면 되는가?
죽었다!
빨리 오거라. 내가 기다리고 있다. 내 딸을 빨리 살려내야 돼.
가고 있다.
정말 악마가 더럽게 약해 빠졌네.
비켜라!
천사 같은 나처럼 착해야 이게 쉽게 되지. 난 천사니까 길 좀 만들어줘야겠다. 역시 악마보단 천사가 훨씬 좋지.
좀비 녀석 길을 비켜라. 안 그러면 너도 내가 날려버린다. 왜 이래 마.
됐다.
간다.
빨리 오거라. 난 천사기 때문에 너에게 길을 만들어줬다.
내가 1등이다.
미키다. 뭔 소리냐. 이미 난 도착했다. 도착한 지 오래라고.
여기가 어디냐?
앞으로 쭉 가라. 네가 아까 나왔던 거기다.
야!
자, 왔느냐?
왔다!
와, 좋아. 이제 우리의 싸움이다. 자, 승자의 럭키블럭함을 열어. 패배자는 여기다. 이리로 와라.
여긴가?
널 꼭 죽여서 내 딸을 구출할 거야. 자, 그 다음에 내 건 여길 열겠다. 그리고 여기 있는 럭키블럭을 까거라.
꽉 찼다. 기다려봐라.
알겠다. 난 다 뺐다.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옷도 다 벗어야 되는 건가?
안 벗어도 되지.
안 벗어도 되죠?
그렇지. 이거까지만 까고 이제 싸우는 거다.
알았다. 뒤졌다.
뭐? 엄마한테 그런 말 버릇을. 아니, 쟨 지금 내 딸이 아니야. 쟨 지금 악마라고. 쟨 지금 악마야.
죽었다.
자, 빨리 준비를 하거라.
준비 완료다.
오.
죽었다.
자, 하나 이제 까볼까 그럼? 다 까야 된다, 여기 있는 걸.
야!
야, 좋아. 오.
야! 이상한 거.
아!
어? 위더가 사라졌다! 좋아, 됐다. 난 이제 조금밖에 남지 않았어. 아, 좋은 거 좀 떠봐.
이상한 것만 뜨는구만.
아, 이딴 거 필요 없어.
슬라임이 떴구만.
아, 됐다. 난 끝났다. 준비는 끝났다.
나도 하나만 까면 된다.
알겠다.
아니, 다 깠다.
기다리거라. 여기에서는 이 맵엔 조건이 있다.
뭐지?
내가 그걸 설치할 것이다. 이 맵의 제작자분이 위더와 함께 싸우라고 했다.
뭐라?
위더가 우리의 적은 우리에겐 많다. 위더도 우리의 적이다. 그러므로 위더를 설치하겠다. 고양이들 저리 나와.
위더는 악마의 편이지.
아니지. 천사가 위더를 착하게 만들 거다. 자, 준비가 되었느냐?
준비되었다.
자, 그러면 이 위더를 소환해볼까?
소환해봐라.
오, 내 럭키블럭이 하나가 남아있잖아. 오! 아!
아하하하! 그것이 바로 나의 계략이었다.
너의 계략 같은 소리 하네. 자, 다시 남은 걸 캐볼까? 오, 상자다. 아이, 쓸데없는 거. 오, 머리. 아우!
하하, 내 친구들이다.
나 좀 살려줘! 악마야! 악마야! 됐다.
나는 사람 따위 살려주지 않지.
자, 조용히 해라. 널 죽여버릴 테니까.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자, 일단 위더를 설치하겠다.
좋다.
3. 나 근데 갑옷 완전 없잖아. Oh my god. 일단 갈 준비한다. 잠깐만, 나 이것도 안 깠잖아. 오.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만 남았군. 미소.
아니, 내 딸은 내, 오! 아니! 교환을 할 수 있는 NPC가 나왔지만 게임을 시작한다! 3, 2, 1, 스타트! 야, 게임이 시작됐다! 날 죽여봐라!
죽이겠다.
어딨냐?
예!
야!
예! 예!
야! 야! 내...
이거는 내 친구. 아!
죽으면 바로 끝이다!
죽으면 끝인가?
아! 그렇다! 안 돼!
아!
아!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내 딸 돌려놔, 악마 자식아!
내가 이겼다.
안 돼. 이렇게 내 딸을 아직 구하지 못하다니. 안 되겠어. 다음 때도 내 딸에게 도전을 해서 내 딸을 꼭 원래 내 딸로 만들도록 할 거야. 어딨냐, 악마야. 내가 악마한테 가겠다. TP. 악마 어딨냐, 여기 있다. 이 악마 자식.
내가 다음에는 꼭 너를 죽여서 내 딸을 찾고 말 거야. 알겠냐?
나는 불사조다. 다시 살아난다.
<laughs> 좋아. 알겠냐, 악마? 다음 시간에 내가 꼭 널 죽일 거다.
그래 보거라. 절대 못할걸.
그때까지 힘을 키워놓거라. 그럼 이만 우린 갈 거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한다. 그럼 안녕. 바이.